야, 야!
왜?
너 집 구했다며? 완전 좋은 데 구했다며?
어, 어, 진짜 엄청 좋은 거라고 했어.
진짜? 오, 진짜? 야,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야, 애, 아파트네?
어.
아씨, 뭐야. 아파트는 제대로 뛰지도 못한다고.
아니, 여긴 떠도 돼.
어, 뭐야?
어, 뭐야? 어? 우리, 우리 아파트에 이런, 이런 데가 있었나?
뭐야, 여기 뭐, 뭔지?
뭐지?
뭐냐?
몰라. 이상하다. 그리고 여기 왜 이래? 공일일일일? 우리 아파트 이런 데는 없는데. 뭐지?
어, 여기 숫자 있다. 어, 일 층이냐, 너 여기?
아니? 꼭대기층. 오!
어, 뭐야, 이거?
타코야키다! 타코야키. 타코야키. 타코야키.
야, 여기가 니네 집이냐? 완전 좋다.
아니야, 우리 집 아니야. 오, 타코야키다! 오! 반짝이는 타코야키 내 거. 타코. 아, 타코야키다! Yummy yummy.
어, 뭐야. 아, 야!
맛있다.
타코야키 나 한 입만.
어, 줄까 말까.
왜요?
없다! 이거 신기한 게 뭔지 알아? 먹어도 먹어도 무제한이야. 와, 맛있다. 어, 도착했나봐. 어! 도망가! 아! 아, 어, 나 꼈어. 발, 나 땅에 꼈어. 아, 아, 점프, 점프, 타코야키 파워!
냠냠, 냠냠.
Yummy, yummy.
<laughs>
어우, 맛있다. 근데 솔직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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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오케이!
탈출 성공!
어, 야, 이제 사 층인가 봐.
아까는 대체 뭐였지?
그러게. 막 쓰레기 더미가 우르르 쏟아지고.
이번엔 뭘까?
아, 그 사람이 쓰레기 버리려고, 주, 버리라고 준 건가?
근데 그렇게 너무 큰 건 안, 아니지.
맞아.
어, 어! 이번엔 오리도 얻겠어.
꽉꽉.
토니스타.
어, 이 사람 오리 얻었다.
알아. 어, 나도 얻고 싶다. 아, 안 돼!
헐. 아, 왜 나만 아무것도 못 얻었냐?
우... 타코야키.
혹시 모르니까 여기 뭐 올라가 있자.
반짝. 반짝. 혹시 모르. 크로스! 우리 빛이 나는 녀석들은 아무 겁도 없다!
뭐냐, 여기?
해석해볼까? 보테암드 꼬리.
응? 뭐가 있어?
여기 어두워. 어?
오잉?
안녕. 끝도 없이 떨어져.
그렇구나.
차지! 토니 스타크.
응? 야, 이제 육 층인가 봐.
그런가?
여기 육 써져 있잖아요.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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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어, 컵이다!
어!
비... 와! 아! 안 돼! 난 먹힐 수 없어! 에헤.
뭐냐? <laughs>
에헤.
뭐냐?
안녕. 난 빨려 들어갔지? 칠 층. 이번엔
이번엔 칠 층이네?
유벨? 유뿔? 유뿔? 유울?
유나가. 야, 너, 너, 너 꼭딱지 치는 애면.
오! 네, 나는 이 녀석의 거를 피해보겠어.
어!
빅와이그. 덤벼! 짜!
구경 중.
응? 빅와이그, 너는 우리의 친구다!
슬렌더맨 아니야?
빅와이그라고 적혀있는데 여기?
어, 그래? 빅, 큰. 와이그가 뭐야?
와이그? 그건 몰라. 전파 이런 걸 말하는 게 아닐까?
어, 그렇구나. 와이파이 할 때 와이, 와이처럼.
어.
뭐야? 오, 애니메이션이다.
아, 여거. 재밌겠다.
Give me the hot dog. Give me the hot dog. Hey, Give me the hot dog! Give me the hot dog! Just give me the hot
친구 또 생기겠다.
보! 이거 먹을 거야! 오케이, 내가.
아, 왜 너가 먹어? 나도 먹고 싶어. 안녕?
어, 뭐야, 이 사람.
어, 누가 갑자기 들어왔어. 뭐지?
Hey, give me the hot dog!
타코야키.
사람들 많이 들었군.
어, 잠깐만.
근데 여긴 기층인데?
이거, 어, 난, 어, 어, 안 돼!
야, 일로 와.
올라가! 시로야! 안 돼요.
야, 야, 천장도 하고.
위가 옆에, 위가 옆에, 위가 옆에, 위, 옆에!
난 컴퓨터로 할 거니까.
아! 어, 난 안 꼈다. 나 안 꼈어. 나 안 꼈어. 오케이, 나 안 꼈어. 어, 난 살았어.
야, 난 컴퓨터로 할 거.
어? 애플루트! 어디 갔어? 어, 애플루트가 사라졌어. 어떡해. 난 다시. 난 용기를 내겠어! 아! 슈퍼 히어로! 어, 도망가야겠다. 파이어! 어.
뭐야?
어, 내가 왜, 왜 다시 살아난 거지? 여긴 어디? 난 누구? 아! 설마, 우리 집 지붕이? 아! 죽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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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어? 우리 집 있고? 빨리, 빨리 사람들한테 알려야 돼! 어, 어, 어! Hey! You sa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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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 살래! 어. 아, 뭐야. 여기 있는 사람들은 다 외국인이잖아. 이렇게 해서 어떻게 알린다? 일단, 나도 참아보자. 어.
엄마!
일단 빅와이크 씨한테 올라가 있어야 되겠다. 응? 아, 오케이. 일단 여긴 괜찮고 빅와이크 씨 저한테 다시 오케이. 으, 일단 안, 인사할까? 다른 사람한테? Hello? 안녕?
야, 나, 야, 나, 야, 야, 나 애플노트 투 만들었어. 이것 봐봐.
어, 아이고, 으, 으아. 아. 아. 어. 어. 음.
Give me the hot dog.
후.
Give me the hot dog.
으아! 후.
야, 우리 친추하자.
애플로또는 어디 가고 애플로또 같은 목소리만 들리는 거야.
응?
오! 애플
Give me the hot dog.
콩스 서바이벌? 안 돼! 여건! 안 돼! 여건은 우리가 진다고!
안녕.
어, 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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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찻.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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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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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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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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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어디지? 아, 아, 아니야. 난 이제 나가는 게 좋겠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바이바이.
네.